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제가 설교를 못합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리게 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진짜 영광의 박수를 한번 돌려보십시다. 새 대통령이 되실 윤석열 당선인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한국교회와 잘 소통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해 마지 않습니다. 이때 박수를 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부활의 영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보내신 성부 하나님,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성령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 당선인께서 함께 예배에 참여하셨습니다.
존경하는 한국교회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활절을 맞아 한국교회가 한자리에 모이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기도를 올릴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교파를 초월해서 모두가 함께 모이는 자리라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뜻깊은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예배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한국 교회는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해 오며 어려운 이웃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우리 사회의 아픔을 보듬고 따뜻한 공동체 형성에 앞장서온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목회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수많은 위기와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대내외의 환경은 엄중하고 저성장, 양극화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경제가 재도약하기 위한 기틀을 닦는 데에도 우리 모두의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우리 국민의 위대함이 함께한다면 모든 어려움과 위기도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기 희생과 헌신 그리고 부활은 그리스도 정신의 요체입니다. 조금 전 부활절 연합예배 안내 책자에서 분열된 사회를 통합하라는 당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국정 운영을 국익과 국민의 관점에서 풀어가고 국민의 뜻을 잘 받드는 길이 통합의 첫 걸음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 맡기신 임무를 잘 새기고 진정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도 기도로 함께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부활절 연합예배에 함께 해 주신 여러분께 거듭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기쁨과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축하의 인사 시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축하 인사를 황희 문체부 장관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부활절 축하드립니다. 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황희입니다. 대통령님 축사를 대신 낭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며 부활절 연합예배에 함께하신 분들과 새 생명의 은총을 나눕니다. 한국교회는 언제나 우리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었고, 지난해에도 고난과 어둠을 이기는 예수님처럼 함께 회복하고 도약하는 승리의 길을 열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부활의 기쁜 소식, 오늘의 희망 역시 세상의 아픔을 위로하고 어둠을 비추는 희망의 빛이 될 것입니다. 쉼없는 기도와 헌신으로 용기와 희망을 만들어 오신 한국교회 지도자, 지도자들과 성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국교회의 한결같은 나눔과 봉사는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선제 방역의 모범을 보여, 보여주었을 뿐 아니라 기후변화와 대응하고 지구 생태계를 살리기 위한 탄소 중립에도 앞장서 실천하고 계십니다. 오늘 연합 예배의 헌금과 성금까지도 경북과 강원 지역 산불 피해와 우크라이나 난민을 돕는 일에 쓰여진다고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 마음을 모으고 공감과 참여를 이끄는 교회의 노력에 정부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 치유와 화합의 새로운 일상을 위해 온 힘을 기울이는 한국교회의 사랑과 평화, 나눔의 가치가 더욱 밝고 환하게 쓰여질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 연합예배에 함께 하신 모든 분의 가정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
축하의 시간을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엔씨씨케이 회장이신 장만희 사령관님, 한기총 임시 대표이신 김현성 변호사님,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축사가 연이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예기치 않게 들려온 우크라이나의 전쟁 소식은 각국의 패권주의와 이기주의로 전 세계를 정치적, 경제적 혼란에 빠뜨리고 있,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 전 우리에게 일어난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은 전 세계의 역사를 바꿔오며 오늘 이 시간 전 세계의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하고 행복해하며 사랑을 나누는 이 소중한 이날, 이 시간, 대한민국의 칠십사 개 교단이 연합하여 함께 모여 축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은 너무도 소중하고 감사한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는 십자가 아래 하나된 몸으로, 하나된 복음을 가지고 하나된 교회의 모습으로 모였습니다. 장기화된 코로나로 우울해진 국민들, 지속되는 정치적 사회적 반목으로 피곤해가는 우리 국민들에게 오늘 연합된 우리 국민, 우리 교회의 모습은 우리 대한민국, 하나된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하여 예언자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를 소망합니다. 날로 그리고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절대로 변하지 않는 십자가의 진리, 이 사실을 우리는 믿고 미래를 맡깁니다. 늘 기도하는 마음 속에서 더욱더 대한민국이 밝고 아름다운 미래로 향할 수 있게 기도하면서 함께할 때 우리 대한민국은 더욱 소망 있는 나라로 발전할 것이고, 우리 기독교, 우리 기독교인들의 사랑은 이 세상을 덮어 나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늘의 이 대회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각 교회의 모든 지도자 여러분들과 실행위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임시대표를 맡고 있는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을 찬양하고 부활의 기쁨에 동참하게 되어 감사드리며 축하드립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 것이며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교계 지도자님들, 그리고 윤석열 차기 대통령을 비롯하여 우리 사회에 희망을 주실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희망이 많이 있습니다. 둘로, <laughs> 예, 둘로 갈라진 국민들을 통합하고 갈등과 분열을 넘어 화합을 이룰 것이라는 희망을 믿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도 과거의 낡은 정치를 청산하고 공정과 상식의 정책을 펼침으로써 국민들에게 희망과 미래를 열어주실 것이라는 희망을 믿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나고 식사하고 여행 다니고 서로 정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믿습니다. 한교총과 한기총, 연합기관의 통합이 이루어져 빛과 소금인 교회가 하나됨을 이루고 나아가 우리 사회의 갈등과 반목도 치유될 것이라는 희망을 믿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아 이러한 우리의 모든 희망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에, 또한 부활의 기쁨에 앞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이고 물과 피를 쏟으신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하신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생명을 다해 사랑하셨습니다. 얼마 전 큰 산불이 있었습니다. 많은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안타깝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 여기 참석하신 한교총의 대표장이신 류영모 목사님을 비롯하여 많은 목사님들과 교회, 단체들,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이영훈 목사님과 성도분들이 많은 도움의 손길을 베풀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한 일입니다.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감당하고 돕는 것이 사랑의 실천이며 예수님의 삶을 따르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연합기관의 통합 역시 서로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임한다면 반드시 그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연합기관 통합은 그 자체로 사랑의 실천이자 커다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남다른 열정으로 연합기관 통합을 견인하고 계시는 장종현 목사님 그리고 소강석 목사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예. 예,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찬양하며 우리 모두가 서로 서로에게 희망을 나눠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죽음을 이기시고 이 땅에 다시 오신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온 누리에 부활의 기쁨과 은혜를 전하는 기독교 최대 절기인 부활절입니다. 귀한 부활절 예배에서 축하 인사를 할 수 있게 배려해 주신 이천이십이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위원회 대회장이신 이상문 목사님과 준비위원장 엄진영 목사님, 그리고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소강석 목사님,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용훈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한국교회 지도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함께 예배에 참여하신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기독교연합회와 일흔네 개 교단 및 성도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아 지난 이 년간 힘겹게 그리고 어렵게 시간을 보내오신 우리 국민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과 희망의 빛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는 늘 어려운 분들과 함께 해왔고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이어지는 상황에서도 희망의 등불이 되어 우리 사회의 어둠을 밝히고 사회적 약자와 빈자를 위한 봉사와 나눔 활동에 앞장서 왔습니다. 최근에는 한국교회가 연합해서 울진 삼척 지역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주민들을 돕기 위한 모금과 사랑의 집짓기 운동을 전개하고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는 모금과 난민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듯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우리나라와 지구촌 곳곳에 전하고 있는 따뜻한 마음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는 성경 말씀처럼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한국교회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과 늘 함께하기를 빌며 부활의 기쁨과 희망이 온 누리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 모두 다시 부활해서 천국에서 영생 복락에 이를 것임을 여러분 믿습니까? 저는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했던 국회의원 김기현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이 우리 힘든 삶의 소망이 되고 또 고통과 시련에 빠진 많은 국민들에게 새로운 재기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축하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교회 부활절 예배 은혜 가운데 마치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